됐다. 어, 완벽해. 시청자가 원하는 노래, 어, 일 점 오 퍼센트. 어, 와플님 잘 부른다고? 야, 그러면 와플님 한번 디스코드 지금 들어와가지고 한번 노래 불러보세요. 디스코드 통화방 있잖아. <laughs> 한번 들어와서 노래 불러보자. 어, 아, 디스코드 들어와가지고 여기, 어, 오, 오케이. 야, 한번 들어보자. 와플님의, 어, 한번 그 노래소리 한번 들어보자. 어, 뭐야. 들어오자마자 나가셨네, 이런. 아, 에라이, 아깝다. 어, 들어오자마자 나가셨네. 아, 아이, 아깝다. 이걸, 이걸 빠지네, 이거. 아이, 부끄럽다니, 어? 잘 부른다며. 아이, 참, 이거. 이렇게 부끄럼 많아서 되겠나, 어? 아, 이득이 없다니. 룰렛 한 번, 룰렛 한 번 돌리게 해줄게, 그러면. 노래 잘 부르면은. 어때? 괜찮지요? 잘 부르면, 어. 내 마음에 들게 잘 부르면 <laughs> 생각해 볼지도. 아, 이거 어, 어, 어때? 어, 딜 나쁘지 않지, 어? 그, 후면은, 야, 그냥 눈 꾹 감고 노래만 한 곡 부르면은 룰렛권 하나 그냥 자, 알아서 준다니까, 어? 이거 얼마나 해자야, 해자, 어? 어차피 우리밖에 없어. 맞아. 어차피 우리밖에 없어. 지금 어차피 우리밖에 없는데 뭘 그렇게 고민하시나, 어? 어, 참. 아, 안 하면 그냥, 그냥 바로 다시 롤 하러 가고, 나, 어? 안 하면 그냥 바로 롤 하러 가고, 부르면은, 어, 재밌어질 수도. 아, 아, 나였으면 부르고 룰렛 했다. <laughs> 아, 나라도 부르고 룰렛, 룰렛 했다. 어, 아, 오케이. 들어오셨네, 디코방. 오케이, 가보자. 어, 오케이, 가보자.
네.
하나, 둘, 셋.
나 평생 꿈만을 꿔 좋아했잖아요. 꿈은 하늘잖아 나 이 순간을 나 평생 떠올렸죠. 친구들이 대학을 갈 때는 한강에 가스를 마시네 되뇌이면서 세상은 날 싫어해. 빌었어 빌었어 밤마다 이럴 땐 술김에 오그라들게 두 손을 모으고 말야. 호호 빌었어 빌었어 밤마다 나무 교잖아. 근데 하늘에다가 비는 걸 보면 있나봐. 내 소원을 들어줄 하느님.
과연 포인트 룰렛에서 뭐가 나올지 정말 기대가 되는 부분인데, 어차피 근데 생각해봤자, 어, 별로 좋을 거라고, 저, 별로 좋은 게 나올까, 과연, 진짜. 어. 아, 이거 참, 어. 과연 뭐가 나오나? 과연 와! 와, 이거지, 이거지. 아, 와, holy, <laughs> 와, 홀리 쉣. 와, 그렇게, 그렇게 얻어낸 룰렛. 와, 꽝 당첨 축하드려요, 와플님. 정말 이거, 정말 돌리기 힘드셨을 텐데, 혹시 소감은 어떠신가요? 어. 와, 이 룰렛 꽝 나온 거 정말 쉽지 않을 텐데, 이거. 와, <laughs> 매우 많이, 어, 매우 많이 좋아요. 와, 와우. 와, 이렇게 포인트 룰렛 돌려가지고 이렇게 노래도 부르시고 이렇게 꽝 보상도 얻으시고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저는 아, 이렇게 기쁠 수가 없네요. <laughs> 아, 이거 진짜 아, 이렇게 유튜브각 하나가 뽑히는구만. 와, 와플님 빼고 모두가 <laughs> 모두가 행복한 결과. 아, 진짜 다음 유튜브는 이겁니다.